아니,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주유하고 운행하면 할수록 주행거리가 늘어나고 옵션도 충분하고 거기다가 차량 상태, 소모품 상태 모두 다 만족할 수밖에 없다면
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중고차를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의 별쏘다입니다. 대한민국 중에서 국산차 중에서 연비가 가장 좋은 차량이 무엇이냐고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많은 경험, 많은 차량 운행을 하면서 과연 리터당 몇 킬로 정도 나올 수 있을까? 고속 주행 시에는 얼마가 나오고 시내 주행 시에는 얼마가 나오고 판단했을 때, 즉 복합 연비로 따졌을 때 대한민국 중에서 가장 연비 좋은 디젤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뉴 qm3 완전 무사고 차량에 알이 옵션에 옵션도 충분하게 넉넉하게 준비를 했으니까 이 차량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이라고 판단하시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연비라고 말씀했는데 연비가 과연 몇 킬로 나오길래 이 차량을 그렇게 추천을 하냐고 물으신다면, 주유를 한 후 운행을 했을 때 타면 탈수록 주행 가능 거리, 트립 컴퓨터에서 주행 가능 거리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환경에 따라서 살짝 줄어들 수도 있고 많이 늘어날 수도 있는데, 제가 운행해 본 결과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는 충분하게 넉넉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경차보다 연비가 좋을까? 과연 경차보다 주유비가 적게 들어갈까? 생각하시는 분은 이 차량 구매하십시오. 주유비 경차보다 많이 적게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경제적으로 많이 도움받을 수 있는 뉴 큐엠쓰리를 구매하시는 것도 완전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거기다가 이 차량은 신형 뉴 큐엠쓰리에다가 외관바디 보시다시피 깔끔한 색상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알이 옵션이라서 around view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자, 거기다가 하부 하체 영상 보시겠습니다. 하부 하체 영상 보시다시피 잡소리 없습니다. 누유 없습니다. 미션 튕김 현상, 슬림 현상 없습니다. 제가 직접 시운전 다 해보았는데 이 차량 소모품 관리라든지 실내 상태, 외관 상태, 상태적으로 너무나도 깨끗한 차량을 저 별쏘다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그렇게 연비가 잘 나오고 신형 뉴 큐엠쓰리에다가 옵션도 풍부하고 완전 무사고에다가 누유도 없고 보험사 에이에스까지 되는 차량을 얼마에 판매를 할 것이냐고 물으신다면 저 별쏘다가 적극적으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중고차 시세 에스케이카 확인해 보시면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은 오만 킬로미터에서 십만 킬로미터 내외 차량은 중고차 시세 천백만 원 왕성하게 거래를 하고 있는데, 십만 킬로미터에서 십오만 킬로미터 사이는 구백만 원에서 왕성하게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저 별쏘다 완전 무사고 차량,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 저 별쏘다가 제시하는 금액 자체가 놀라지 마십시오. 칠백십삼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차량을 구매를 하시고 만약에 이 차량을 선택하신 분은 반드시 경제적으로 크게 도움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주유하고 운행하면 할수록 주행거리가 늘어나고 옵션도 충분하고 거기다가 차량 상태, 소모품 상태 모두 다 만족할 수밖에 없다면 칠백십삼만 원에 구매를 하지만 그 이상의 값어치는 만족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깔끔하게 실내 상태 보시겠습니다. 깔끔한 실내 상태에 순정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에 크루즈 컨트롤에 버튼 시동에 오토 라이트에 엘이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에 전방에는 주간 테일 램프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에이비에스, 에어백 만족할 수밖에 없는 안전장치까지가 제공될 수밖에 없고 거기다가 연비조차가 상당히 깡패 연비를 가지고 있는 뉴 큐엠쓰리를 반드시 구매를 하십시오. 팩트 있게 요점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에 최초 등록하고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에 완전 무사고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차량, 보험사 에이에스 보증서까지 발급이 완료된 차량, 누유 없고 잡소리 없고 실내 상태, 외관 상태, 상태적으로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을 저 별쏘다가 칠백십삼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칠백십삼만 원에 판매한다 해도 제 입장에서는 너무 싸게 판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래도 약간의 남습니다. 욕심 부리지 않고 정말 정직하고 정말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별쏘다 채널에서 차량을 구매를 하십시오. 구매하시기 전에 이 차량을 보신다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연락 주시기 전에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확실한 차량, 정확한 차량, 소신 있고 정직한 차량을 판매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지나온 시간보다 다가온 시간에 경제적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더 많은 중고차, 더 다양한 중고차, 확신하고 정직하고 소신 있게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이 되겠습니다. 이상 중고차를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의 별쏘다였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